가지 내일 건강검진 가니까 좀이라도 더 깔끔하게 예쁘게 하고 가자. 알았지? 응. 아이고 예뻐라. 가지 어쩜 이렇게 착해? 응? 아이고 좋은가 봐. 가만히 있네 그냥. 응.
왜 이렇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가지씨, 네, 응, 알겠어요.
아이고.
가지씨. 응.
피하는데?
응, 아니야, 피하지 않아. 지금 좋아. 지금 한참 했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좀 해줄게. 응, 할미가. 응. 아이고, 아이고, 좋아. 우리 가지씨가 그릉그릉 하시네. 아이고, 거기도 해줘요. 네, 알겠어요. 할미가 요렇게 좀 해줄 거야. 응. 응. 요렇게 좀 좋아해. 아침에 이런 거 해주는 거야.
아이고, 얼굴이 세모네.
응, 응. 아이고. 그러니까 얼굴이 너무 조그맣다니까. 응, 가자. 응, 얼굴 좀 요쪽. 응. 아이고, 그쪽도 해줘. 알았어, 알았어. 응. 아이고. 응. 그건 이따가 발라당 누워서 하고 여기부터 좀 하자. 응. 아이고, 가지 너무 착해요. 우리 가지는 아주 천사예요, 천사. 응? 가지 마음속엔 천사님이 계신가 봐. 응? 어쩜 이렇게 순하고 착할 수가 있어? 이쁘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발라다.
아이고. <laughs> 응, 가지. 응. 이렇게 봐봐. 누워봐. 옳지. 아이고, 착해라. 응, 아이고, 착해라. 우리 가지 너무 착해요. 가만히 있어봐요. 응. 다시 한번 할게요. 응. 아이고, 착해라. 응. 요쪽도 해야지. 가자. 여기. 응. 너 여기 하는 거 좋아하지? 응. 다시 해볼까? 이렇게 해가서 해줘. 응. 그럼 또 이쪽 해야 되겠네? 요렇게? 그치? 가자. 옳지. 아이고, 요쪽. 응, 응.
뒹굴뒹굴 뒹굴뒹굴.
아이고, 착해라. 우리 가지씨 너무 착해요. 응? 어디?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릉그릉 난리 났어요. 가지씨, 요렇게 잠깐만 누워볼까요? 가지씨. 네? 어디? 자리를 잡으시와요. 자리 잡으세요. 아, 여기서 해줘. 알았어. 알았어. 빨리 누워야지. 누워야지 할머니가 하지. 옳지. 아이고, 착해라. 요렇게 봐봐. 응, 요렇게. 아이고, 착해. 응. 아유, <laughs> 야, 얼굴 부딪힌다. 응. 아이고, 응, 그릉그릉 난리가 났네. 응, 여기, 응, 여기 밑에, 밑에, 밑에. 응, 너 밑에 좋아하잖아.
꼬리도 한번 할까? 응. 옳지. 잠깐만, 이거 이렇게 좀 하고 다시 해줄게. 응. 아이고, 난리네. 가자. 이제 누워볼까? 다시? 우차. 응. 누워볼까, 우리 가지씨? 응? 네, 누워봐. 응, 누워봐. <laughs> 옳지, 잘했어. 응. 요렇게. 옳지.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시원해라. 겨드랑이도 시원해요, 우리 가지는. 응. 아이고, 여기도 시원해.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 응. 제가 이 빗질은 일주일 7일에서 한 6일 정도 해줘요. 하루 정도는 못하고. 그리고 청소도 옛날에는 월화수목금 했는데 요새는 월화수목금 토까지 하고, 일요일은 제가 원래 주말에는 청소기를 안 돌리거든요. 다른 집 식구들 다 있으니까, 아랫집들. 근데 가지 오고 나서는 토요일 날까지 그냥 해요. 아유, 가지 다 한 것 같아. 이제 다 된 것 같아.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가지씨. 이제 가지씨 잠깐만. 아이고, 예뻐라. 우리 똥꼬 좀 한번 닦을까요? 응. 아이고, 아유, 예뻐. 어. 됐어. 응. 아주 잘했어, 가지.
수고했다.
응, 가지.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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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할미 발에다 비비는 거 봐.
아이고,
어제도 할미가, 어? 앉아가지고, 아이고, 노트에다가 뭐 하고 적고 있는데, 아이고,
자기가 1호 집사 됐나 본데, 이젠.
와가지고서는 내 발에다 머리를 쿵 박고 가는 거야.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와서 이 코가 촉촉하거든요. 제 발가락에다 코를 갖다가 이렇게 문대고 가는 거예요. 아유, 진짜 내가. 아유, 가지야. 응, 아주 잘했어. 응. 시원하지? 좋지? 응. 그리고 귀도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면 좋아해. 근데 원래 귀 청소하는 거 패드 있어가지고 그거 한 이틀에 한 번씩 해주거든요. 물론 속은 안 하고 겉에만 하는 거지만. 아유, 잘했어, 가지. 응. 이제 너는 쉬고 있어. 아니, 쉬는 게 아니라 너 이제 졸립잖아. 그러니까 너는 그냥 자면 돼. 할미랑 할비는 청소할게. 아이고, 가지 잘했다.
잘지 수고했고, 잘 쉬고 계쇼.
응.